할렐루야. 네. 예, 오늘 전하는 이 말씀을 성도 여러분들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삶에 적용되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 저에게는 아주 사랑스러운 손주가 한 명 있습니다. 이름은 시우라고 하고 이제 만 오 세가 되었습니다. 어, 제법 어, 잘 놀고 어, 찬양도 잘하고 어, 아주 말도 잘합니다. 할아버지하고 이렇게 달려와 안기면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합니다. 이 아들을 키울 때는 별로, 별로 경험도 없고 어, 젊어서 별 여유도 없고 해서 어떻게 키웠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손주는 매일 크고 자라는 것을 사진도 찍고 동영상으로 온 가족이 공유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쳐라 했기에 예, 아들을 주저없이 바쳤지 만약 어, 손주를 바쳐라고 했으면 바칠 수 있었을까 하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어, 손주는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어, 이전에 손주를 돌보고 집에 오는 아내에게 매일 묻습니다. 오늘은 뭐하고 놀았는지, 아, 밥은 잘 먹었는지, 어, 어, 베개똥은 어, 잘 쌌는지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아이들은 잘 먹고 잘 자고 어, 똥을 잘 싸면 어, 아주 어, 어, 아이들은 무럭무럭 어, 잘 자랍니다. 그런데 아이들 밥 먹이기가 보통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아, 지금은 무엇이든지 어, 잘 먹어 키가 쑥쑥 어, 잘 자라고 있지만 우리 손주도 어, 그 서너 살 때는 어, 도통 그 잘 먹지 않아서 어, 온 가족들의 들이 같이 기도하는 어, 어, 정말 귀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잘 먹고 잘 놀고 잘 살고 하는 것이야. 어, 아이들은 잘 먹지 못하면 잘 자라지 못합니다. 만약 십 년 후에 우리 손주가 열다섯 살이 되었는데 여전히 지금 다섯 살 때처럼 이 상태에 머물고 있다라면 그때도 귀여울 수 있을까요? 이십 년이 지나가 스물다섯 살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갈 나이가 되었는데 덩치는 컸지만 정신상태나 지능이 여전히 다섯 살에 머물러 있으면 그 부모의 심정은 어떠하겠습니까? 아이들은 자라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생명은 자라나고 성장하는 것이 정상이지요.
만약에 생명이 태어나서 자라지 않고 성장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비정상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해집니다. 예수님도 어린 시절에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고 했습니다. 자라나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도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이 좋다는 것은 믿음이 좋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보통 아, 저 사람 신앙이 참 좋다 이렇게 말할 때 무엇을 근거로 해서 그렇게 말합니까? 교회 생활을 착실히 하고 예배에 빠짐없이 나오고 교회 봉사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잘하고 헌금도 많이 드리고 매일매일 성경도 많이 읽고 몇 시간씩 기도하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 말합니다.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문제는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한 결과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 집사님 신앙은 참 좋은데 근데 보면 욕심이 좀 많아. 이런 말이 성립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어떤 학생을 가리켜 공부를 잘한다고 말하는 것은 뭐 단순히 말한다면 그 학생의 시험 성적이 좋다는 뜻을 실 겁니다. 놀지도 않고 밤에 서너 시간밖에 안 자고 하면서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아주 나쁜다라면 성적이 꼴찌인 학생을 가리켜 공부를 잘 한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신앙이 좋아졌다는 것, 다시 말해 믿음이 성숙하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비교해서 예수님을 만난 후 삶이 달라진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 욕심에 따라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았지만은 믿은 후에는 자기 욕심을 억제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라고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 오래 다녔거나 심지어 어, 모태 신앙인데도 여전히 욕심대로 살면서 항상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어린 자라고 말합니다. 어린 자는 교회에 다니기는 하지만은 인격이나 삶을 들여다볼 때 학교나 직장 사이에서 만난 믿지 않는 사람과 비교해서 별로 구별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신앙이 좋다는 것, 신앙이 성숙하다는 것은 기도생활 열심히 하면서 성경 말씀대로 자신을 쳐 복종시켜 자기 욕심대로 살지 않고 자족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남을 섬기며 산다는 뜻입니다.
현재 나 자신이 어디에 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때문에 일 년 전과 십 년 전보다 더 희생적이며 손해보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일 년 전과 비, 가 비슷해서 달라진 점이 없다면 오히려 자신의 신앙, 믿음은 퇴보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성숙을 원하는 주님의 뜻을 거스리는 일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이 강한 자는 땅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받은 후에 점점 성화의 과정을 거쳐 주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거룩한 상태가 되는 영화의 단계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성화의 단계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생활하는 것이고, 영화의 단계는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으로 하여 범사의 그리스도에까지 자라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닮아 거룩한 상태가 되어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삶을 영화로운 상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아 거듭난 후 우리의 신앙 목적은 영적 성숙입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영적 일생의 시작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출생했다면 자라가야 합니다. 육신이 음식을 먹듯이, 먹어야 성장하고 자라듯이 영은 신령한 젖, 곧 말씀을 먹어야 성장합니다. 처음에는 어머니의 젖을 먹으면서 자라지만 어느 정도 성장하면 밥을 먹어야 합니다. 밥을 먹어야 할 때 밥을 먹어야 정상적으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식물도 잘 먹어야 쑥쑥 자랍니다. 단단한 음식은 젖과 달리 스스로 만들어 먹어야 합니다. 남이 만들어 다 입에 여주는 것만으로 장성한 데까지 성장하고 자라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가능하면 스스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수시로 먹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빠르게 성장합니다. 잘 자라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큰 뜻입니다. 부모에게 자녀가 잘 자라는 것만큼 기쁜 일이 없듯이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우리가 말씀을 잘 먹고 잘 자라는 것을 그 무엇보다 기뻐하십니다.
믿음의 성숙이라는 것은 봉사보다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성숙하면 할수록 교회 생활과 봉사를 더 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할 수 있도록 인격과 기능 면에서 성숙해지는 데 있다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성숙이라는 것은 그 출발점은 구원의 확신입니다. 예전에 어느 교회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집회에 가서 특강한 적이 있습니다. 청소년의 진로에 관한 프로그램이었었는데 뭐 그 강의를 거의 다 하고 난 후에 학생들한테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학생들이 한 삼사십 명 정도 참석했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손을 들어보십시오 하니까 모두 다 손을 들었습니다. 뭐 교회에서 하는 프로그램이니까 교회 다니는 학생들이니까 다 예수님은 다 믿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손 들어보세요 라고 했더니 우물쭈물 하더니 한 세 명 정도가 손을 들었습니다. 뭐 학생들이니까 중학생들이니까 부끄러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 하면서 손 안 든 학생들한테 물어보겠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몇몇 학생이 예수님을 잘 믿으면 뭐라고 수줍은 듯이 대답했습니다. 분명히 자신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손을 들면서 구원의 확신이 없는 학생들이 많았었습니다. 그, 이 학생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과 구원받는 것을 별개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파, 뭐 우리가 그 파수대, 그 여호와의 증인, 뭐 이런 같은 이단들은 교회 명패가 붙은 집을 찾아와서 곧장 하는 말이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어디서 구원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내가 언제 구원받았던가? 몇 날, 며칠, 몇 시에, 어디서? 이렇게 물어보면 당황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내가 언제 구원받았던가 하면서 곰곰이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구원받았는지 아닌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이단의 밥이 되고 맙니다. 우리 아름다운 서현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다 구원받으신 줄 믿습니다. 네. 구원받은 것에 대한 증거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고 나의 주님이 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은 이미 구원받았던 확실한 증거입니다.
누가 나에게 당신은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습니까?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라고 묻는다면 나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오직 그 한 가지 이유입니다. 저는 이 땅에서 생을 마치는 순간이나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반드시 구원받아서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을 아는데 그것은 내가 바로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부분이 자신의 현재의 삶의 모습 때문에, 부족한 모습 때문에 자신감이 없어서이거나 혹 자기 자신에게 아무런 표적이나 신비한 영적 책임, 환상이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나 신유의 경험이나 방언의 체험 같은 것, 이런 것이 없는데 주위 사람들은 유별나게 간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그 신대원 동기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우리 동기들 중에서 일 학년 신대원 입학했을 때 대부분이 사람들이 어떻게 신대원 왔냐고 물어봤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소명을 받았다, 어? 그 다음에 서원 기도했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저는 사실 아무 얘기할 얘기가 없었습니다. 난 하나님의 환상을 본 적도 없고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 소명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저 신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신대원에 왔을 뿐입니다. 이런 그 신비한 체험이 없으면 자신감이 없어지고 내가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신을 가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이런 신비한 체험은 다른 은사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이지 그것이 구원의 절대적인 관계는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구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그건 구원받은 겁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으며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는 근거입니다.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다른 것에서 근거를 찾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신앙 고백하여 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긴가민가 하신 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천국 갑니다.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뭐 제가 보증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보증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분명하지만 그 믿음이 아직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의 믿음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자식이 자라나지 않고 몸이 자라나지 않으면 부모 보기에 안타깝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그러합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제일 안타까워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은 받았지만은 부끄러운 구원에서 칭찬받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라. 그리하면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라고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단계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자신을 버리는 단계고, 두 번째는 사모하는 단계고, 그리고, 그리고 자라나는 단계입니다. 버려야 사모하게 됩니다. 비워야 무엇이 들어갑니다. 특히 환난 중에 있을 때는 버릴 것을 빨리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하고 어리면 만 가지 어려움이 달려듭니다. 혼자 설 수도 없습니다. 자란 후에는 그러나 나쁜 것들이 달려와도 우리가 쉽게 물리치고 어, 나쁜 것들이 쉽게 우리를 어, 덤벼들지 못합니다. 고난 중에 버려야 할 것은 오늘 성경 말씀은 모든 악독, 모든 기만, 외식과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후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모든 제약을 버려야 하고 다음 단계는 적극적으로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죄를 버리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말씀에 대한 사모함, 욕구가 없고 말씀을 먹지 않으면 은혜의 맛을 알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나오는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유대인의 성경이라고 그 신약 성경이 새로 번역된 것이 나왔었습니다. 아, 유대인의 관점에서 신약 성경을 변경한 성경인데 그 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을 보면 갓난 아기처럼 말씀의 순수한 젖을 갈망하십시오. 그로 인해 여러분은 구원에 이르도록 자랄 것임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성장하는 믿음은 갓난 아이들 같이 말씀의 젖을 사모합니다. 말씀의 젖을 본능적으로 강력하게 사모하는 갓난 아이 같이 되어져야 됩니다. 젊은 아이들은 자기 필요만 충족하려는 욕구가 많습니다. 그 이기심에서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 같은 죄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극복해야 성숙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편이 바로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라고 했습니다. 순전하다라는 말은 거짓이 없다, 섞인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육신의 젖이 아니라 신령한 젖, 신령한 젖이라고 말합니다. 건강한 아이는 젖을 무척 사모합니다. 엄마의 젖을 갈급하게 찾습니다. 젖을 사모하는 식욕이 없다면 성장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만약에 식욕이 없다면 아마 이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병들었기 때문에 식욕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질병이 오면 식욕이 떨어집니다. 말씀에 대한 식욕이 없다면 우리는 영혼이 병들었다고 보고 빨리 치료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식욕이 없다는 것은 신령한 젖 대신, 엄마의 젖 대신 무가치한 간식, 대용품을 먹고 있기 때문에 식욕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내 영혼이 악독이나 기만, 외식, 시기, 비방의 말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마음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할 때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믿음이 성숙하려면 영적으로 건강해야 되고, 영적으로 건강할 때 바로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와 같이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순전한 마음이라는 것은 순수하고 완전한, 그 무엇이 섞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편에 여러분도 잘 아는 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고 시인이 노래합니다. 사막에서 목이 타는 사람이 물을 갈구하듯, 사슴이 헐떡거리며 시냇물을 갈구하듯 전혀 오염되지 않고 섞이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의 젖을 갈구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성장합니다. 성장하는 믿음에는 반드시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장하는 믿음에는 그 말씀이 생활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이 생활화될 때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삶이 완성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체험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을 확신하십니까? 바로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엄마의 젖을 맛본 아기가 정신없이 빨아 <clears throat> 음, 엄마의 젖을 어, 빨기 시작하듯이 인자하심을, 우리 주님의 인자하심을 한번 맛보았다면 우리는 그 젖을 사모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말씀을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묵상이라는 것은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말씀을 어, 낮은 소리로 읊조리고 꼭꼭 씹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래 묵상하면 말씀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다가옵니다. 말씀이 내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매일 큐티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가능하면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가전제품을 우리가 사면 만든 사람의 사용 설명서를 읽고 법대로 조립하고 법대로 가동해야 튼튼하게 운영이 됩니다. 성경이 바로 우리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우리 인간을 창조하고 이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의 인간 사용 설명서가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의 삶을 올바르게 인도해주는 인생 사용 설명서가 바로 하나님 말씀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늘 보고 암송하면서 내 것으로 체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궁극적인 목적은 말씀을 읽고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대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게 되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삶은 형통하게 되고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게 됩니다. 비록 부족하고 실수가 있을지라도 순종하고자 하는 근본적인 동기가 중요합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에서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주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서 즐겁고 복된 길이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면서 마귀에게 시험받으실 때 유혹이 떨어질 때마다 그 첫 마디가 성경에 기록된 바 기록되었으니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겼습니다.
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도 충분히 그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었지만, 그러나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사람으로서의 시험과 대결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권능이었습니다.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갓난아기 아이는 일단 엄마 젖을 맛보고 나면 그 맛을 쉽게 잊지 못합니다. 배가 부를 때까지 먹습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말씀의 맛을 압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사모하고 날마다 말씀 안에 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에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주의 인자하심을 너희가 맛봤, 맛보고 체험하였으면 그 인자함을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으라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한 초대교회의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베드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음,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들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왕성할 때 성도의 믿음은 성장하고 교회는 부흥하고 발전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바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고 우리 교회의 사명은 바로 말씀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영적으로 어린, 어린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누가 먹여주지 않으면 일주일 내내 굶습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는 습관이 안 돼서 스스로는 영적 굶주림을 채우지 못해 성장하지 못합니다. 이런 현상은 영적 성장에 매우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여전히 어린 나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것은 주일 설교, 주일 예배, 설교 시간 외에는 성경을 전혀 보지 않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때가 되면 자라야 합니다. 때가 되었는데도 또 자라지 않는 것만큼 부모를 근심시키는 일은 없습니다. 어리면 어디 가든 무엇을 하든 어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힘든 사람은 믿은 지가 오래되는데 교회 생활은 오래 했는데 성숙하지 못해 여전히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성도들입니다.
교회가 군대 같아야 되지. 그래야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지. 교회가 유치원같이 어린아이들만 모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 말씀의 맛을 알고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은 말씀을 생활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의 완성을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전파 이후에 우리의 생명을 바치시기 바랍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